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제일기 설춘환 멘티반 여러분, 저는 설춘환 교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로 상가와 관련된 지역분석 어떻게 해야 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을 차분하게 한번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저금리 시대에 많은 분들이 물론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관심도 있지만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다. 그 중에 상가에 대한 관심 상당히 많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운영하는 경매 소익실전반 어제 마포 투어 있었는데요. 합정동에서 망원동, 그 다음에 마포구청역에서 성산동 쪽으로 도, 돌아서 그 이후에 저희가 연남동까지 다녀왔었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합정역 상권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앞으로 미래 가치도 상당히 어, 뛰어나다. 메세나폴리스 바로 맞은편에 예, 한강 푸르지오 아파트 앞에 아, 딜라이트 스퀘어인가요? 네, 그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들어가면 이제 기존에 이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이런 음, 사무실도 있었던 것 같고, 이후에 이제 망원동도 상당히 많이 잘 개발이 되었다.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연남동이 어, 어마어마하게 개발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 경의선, 예전 경의선 라인, 예, 그것을 이제 공원화시켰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사실 연남동에, 어, 연남동이 왜 이렇게 좋아졌을까라고 하는 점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많은 분들이 실제로 뭐 주거용 부동산이 됐던, 음, 어떤 부동산이 되었던 좀 가장 많이 선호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공원이라고 하는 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과거 어, 없어진 경의선로 어, 거기에 이제 공원화 되었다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상가와 관련된 에, 지역 분석을 먼저 해보도록 하죠. 먼저 여러분 상가를 살 때 첫 번째 고려사항 무엇을 아, 사야 할까? 첫 번째 고려사항은 먼저 임대수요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임대료 수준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뭐니 뭐니 해도 임대수요와 임대료 수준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가령 상가는 아무리 좋아도 사실 뭐 임대 수요가 없어요. 그럼 별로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허허벌판에 빽빽이지 하나도 없고 그런 상태에서 새 건물 하나 있는데 상가를 하겠다. 임대 수요 하나도 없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이 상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임대료 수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제 경매 소액실전반 학생들하고 마포에 갔는데, 사실은 이제 감정평가액 자체가, 감정평가액 자체가 이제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는 점이 좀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자, 중요한 것은 임대료 수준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은 뭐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만, 가령 뭐 감정평가 금액이 일억 이천만 원인데 시세가 일억 이천만 원이다. 그런데 만약에 보증금 이천에 월세가 십만 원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 수익률이 채 뭐 한 일 점 이 퍼센트 나오는 건가요? 그거밖에 나오지 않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감정평가액과 시세가 만약에 일억 이천만 원이다. 그런데 보증금 이천에 월세가 한 오십만 원 나온다. 그러면 연 수익률은 한 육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니까 지금 현재 저금리 상태에서는 뭐 상당히 매력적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수익률 계산은 별건 아니죠, 여러분. 가령 일억 이천만 원에 내가 어떤, 음, 건물을 또는 상가를 낙찰받았다 또는 매입을 했다. 일억 이천만 원에. 그런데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 받는데요. 그러면, 어, 보증금 이천만 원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나의 투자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 빼기 이천만 원. 그러면 일억 원 투자한 거잖아요. 그런데 월세가 오십만 원 들어온다. 그러면 연수익률이니까 연세를, 어, 산출해 내야 되는데 오십만 원 곱하기 연세니까 열두 달. 그러면 육백만 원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억 원 투자해서 육백만 원. 어, 결론적으로 일억 원을 투자해서 연 육백만 원이 나온다라고 하는 얘기는 연 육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가령 육백만 원 나누기 일억 곱하기 백을 해도, 해도 똑같은 부분인 건데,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가는 물론 시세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에 따라서 아, 나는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보고 이것을, 아, 입찰할 거다 또는 매입할 거다라고 하는 점을 잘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상권 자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우리가 뭐 연남동 상권, 뭐 홍대 상권, 또 뭐 삼청동 상권, 또 뭐, 어, 송도의 뭐 커넬워크 상권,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사는 상권이냐 죽는 상권이냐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중요한, 아, 포인트가, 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런 점을 좀 많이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어제 뭐 합정역하고 망원역 또는 연남동에서 이제, 어, 도보로 계속해서 현장 지역 분석을 했는데, 가령, 어, 똑같은 도로가 있는데 우측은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다. 근데 좌측은 유동인구가 상당히 없다. 이런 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지역이라 하더라도 유동인구가 많은 라인이 있고 유동인구가 별로 없는 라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것은 직접 현장에 가서 여러 번의 임장을 통해서 스스로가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사, 어, 사는 상권, 죽는 상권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언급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덕이동 로데오 거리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제가, 어, 스물여덟 살 때부터 골프를 배웠는데, 스물여덟 살 때 뭐 골프 배울 때, 어, 어린데 뭐 돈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골프 회원은 당시에 상당히 비싸더라. 그때, 어, 제가 덕이동 로데오 거리에 가서 이제, 어, 옷을, 어, 또는 뭐 용품을 조금 이제 샀던 기억이 나는데, 가령 제가 서울 강서구에 살았었는데 덕이동 로데오 거리를 한 달에 한 번씩, 어, 그래서 일 년에 한 열두 번 정도를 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조금 있다가 맨 위에 보시면 여러분 그 안 보이시겠습니다만 어, 신세계 아울렛이 이제 파주에 생긴 거잖아요. 이제 저것이 생기고 나서 저의 쇼핑 패턴이 좀 달라지더라. 덕이동 로데오 거리를 일 년에 여섯 번, 파주의 신세계 아울렛을 일 년에 여섯 번, 그러니까 열두 번을 이제 나눠서 가더라고 하는 거예요. 나눠서 가더라. 그런데 이후에 어, 파주 신세계 아울렛 바로 밑에 문발 아이씨 근처에 뭐가 생겼냐면 롯데 아울렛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또다시 패턴이 또 바뀌더라고요. 롯데 아울렛을 이를테면 한 열 번 정도를 가게 되고 일 년에 덕이동을 한 두 번, 어, 그 다음에 신세계 아울렛을 한 두 번 정도, 그러니까 한 여덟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가더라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벌써 덕이동 로데오 거리를 일 년에 열두 번 가다가 이제 두 번밖에 가지 않는 거예요. 아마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집 강서구에서 가까운, 여기가 여러분 김포의 고촌이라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 앞으로 이제 이천십팔 년도 김포, 김포에 골든 라인이 생기게 되면 지하철이 고촌역이 생기게 될 텐데, 거기 전오리 근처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생겼어요. 이것이 생기고 나서 저는 이제 더 이상 덕이동 로데오 거리를 가지 않는다. 예, 상권이 완전히 죽었다라고 하는 점이죠. 저만 그럴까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보면 어, 아마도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덕이동 로데오 거리를 오랜만에 한번 다녀왔는데, 과거에 어, 한 열두 번 정도 갔던 분들이 지금은 이제 뭐 한두 번 정도 가게 되지 않을까. 그만큼 파주의 신세계 아울렛, 그 다음에 문발 쪽 근처에 음, 롯데 아울렛, 그 다음에 김포의 고촌의 어, 현대 아울렛, 이런 것들이 생김으로 해서 상당히 어려워졌다라고 하는 점이 있, 있습니다. 여기서 주는 교훈은, 자, 저런 덕이동 로데오거리 상권이 있었다. 나쁘지 않았었는데 멀지 않은 곳에 이제 하나씩 툭툭 대형 쇼핑몰이 생기잖아요. 아울렛이 생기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른 이쪽을 팔거나 얼른 이제 임차를 어, 다시 이제 여기는 이제 어, 다른 곳으로 권리금을 좀 받고 팔고 다른 곳으로 점프를 할 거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순발력 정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좀 앞을 좀 내다보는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겠다. 개인적으로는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상가와 관련된 지역 분석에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배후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론 유동인구가 어느 정도가 되느냐라고 하는 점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어, 근처에 백배후지에 대단지 아파트가 좀 있느냐, 그러니까 뭐 대단지 뭐 꼭 아파트라기보다는 뭐 대단지 어떤 주거용 단지가 있, 있느냐, 그 다음에 대단위 공장이 있느냐라고 하는 점이죠. 뭐 뒤에 백그라운드에 상당히 공장들이 많다.
그런데 그렇다면 또 거기에 맞춰서 내가 어떤 장사를 할 건지를 또 고민해 보셔야 돼요. 가령 제가 대단지 아파트가 있는데 앞에 전부 다 술집을 차려놨어. 쉽지 않겠죠, 여러분. 반면에 대단위 공장이 엄청나게 많은데 앞에다가 제가 국영수 어, 학원을 차려놨어요. 좀 맞지 않는 거죠. 오히려 대단지 아파트 앞에다가 국영수 학원을 좀 차리고 대단위 공장 앞에다가 술집을 차리는 것이 오히려 보다 합리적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상권과 입지가 상당히 중요하다. 예, 우리가 이를테면 여러분 삼청동 상권, 예, 또는 뭐, 어, 연남동 상권, 상권 상당히 중요하죠. 예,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상권도 중요하지만 입지도 상당히 중요하다. 예, 그래서 우리가 통상 상권을 이렇게 바운더리에 대한 개념이라고 이야기하고 입지를 이제 포인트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상가에서 상권과 입지는 유기적으로 상당히 중요하다. 물론 상권이 죽으면 안 되죠, 여러분. 상권, 덕이동 로데오 거리가 어, 죽었어요. 그러면 아무리 입지가 좋아도 의미가 없는 거죠. 아예 오질 않으니까. 또 하나, 삼청동 상권 너무 좋아. 예, 그런데 입지가 너무 안 좋아. 사람들이 올 수 없는 그런 곳이다. 그러면 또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권과 입지는 유기적으로 좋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하나 정리하고요. 어, 임대수요와 임대료 수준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임대수요를 좀 잘 체크하시고 또 임대료 수준도 잘 체크해야 된다. 특히 이제 임대수요와 임대료 수준 이런 것들이 높아지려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배후지라든지 주위에 좀 뭔가 어, 좋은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점이 좀 있는 거죠. 오히려 혐오시설이 있다가 주위에 혐오시설이 있다가 좀 없어져서 새로운 또 뭔가 들어올 것 같다. 오히려 좋았는데 혐오시설이 들어온다. 이런 것들은 좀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좀 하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번째는 이제 미래 가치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 상권이 과연 죽는 상권이냐 사는 상권이냐. 제가 송도에 여러 번 다녀왔는데 가령 송도의 커넬워크가 처음에는 좀 어려웠다가 다시 살아나는 듯 하다가 상당히 많이 좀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반면에 테크노파크역 근처인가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쪽 상당히 좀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나중에 이를테면 인천대 입구역에 롯데몰과 이랜드몰이 새로 들어오는데 저는 거기에 미래 가치가 상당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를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아무래도 이제 상권 자체도 상가 자체도 교통이 상당히 중요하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도 기본적으로 에, 역세권 좋을 것 같고요. 또는 뭐 버스 정류장, 음, 또는 어, 누구나 좀 쉽게 차를 가져갈 수 있는 이런 곳이라면 또 아, 상당히 좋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점입니다. 저희가 지금 뭐 강의하는 것들이 아주 뭐 고퀄리티의 전문가를 상대로 하는 게 아니고요. 일반 투자자를 상대로 강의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요 정도의 기본적인 개념을 일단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 어, 백그라운드가 좀 탄탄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 질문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올려주시면 어, 최선을 다해서 또 답변을 드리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공신력 있는 강의, 정착하는 강의를 지향합니다. 저는 설춘환 캠퍼스의 설춘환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